에스겔 사십오 장. 땅 유산을 나눌 때 너희는 땅의 일부를 하나님을 위한 거룩한 공간으로 따로 떼어놓아야 한다. 길이는 십일 점 이오 킬로미터, 너비는 구 킬로미터가 되게 하여라. 그 땅 전체가 거룩한 공간이다. 이 직사각형 구역 안에서 성소를 위해 가로와 세로가 각각 이백이십오 미터인 정사각형 땅을 떼어놓고 그 주변 사방으로 이십이 점 오 미터를 재어 완충지대를 두어라. 이 거룩한 보호구역 안에 길이 십일 점 이오 킬로미터, 너비 사 점 오 킬로미터 되는 구역을 정해 표를 하여라. 성소와 지성소가 거기 위치할 것이다. 이곳은 성소에서 예배를 인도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들의 거주구역이다. 그들의 집이 거기에 늘어설 것이다. 거룩한 보호구역 북쪽으로 길이 십일 점 이오 킬로미터, 너비 사 점 오 킬로미터 되는 지역을 떼어놓아라. 그곳은 성소에서 예배 관련 직무를 맡는 레위인들의 마을을 위한 땅이다. 거룩한 보호구역 남쪽으로는 길이 십일 점 이오 킬로미터, 너비 이 점 이오 킬로미터 되는 지역을 재어 도성에 속한 땅으로 떼어놓아라. 그 땅은 이스라엘 모든 가문이 공동으로 소유하는 지역이다. 중심부의 거룩한 정사각형 땅에서 동쪽과 서쪽으로 각각 십일 점 이오 킬로미터까지는 왕의 몫이다. 이 땅은 동쪽으로는 요단까지, 서쪽으로는 지중해까지 이르는 지역으로 이스라엘 왕의 소유다. 나의 왕들은 더 이상 내 백성을 못살게 괴롭히거나 짓밟지 않을 것이며 각 지파에게 분배된 땅을 존중할 것이다. 이는 주 하나님의 메시지다. 이스라엘의 왕들아, 그동안 나는 참을 만큼 참았다. 내 백성을 못살게 굴고 착취하는 일을 그쳐라. 이제는 자세를 바꾸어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라. 정직한 눈금, 곧 정직한 저울과 정직한 자를 사용하여라. 한 말은 언제나 십팔 리터여야 한다. 한 되는 언제나 일 점 팔 리터여야 한다. 둘 모두의 기본 단위는 리터다. 너희 돈도 정직해야 한다. 위조 지폐는 안 될 말이다. 너희가 바쳐야 할 제물은 이러하다. 너희 밀의 육십분의 일, 보리의 육십분의 일, 기름의 백분의 일, 그리고 이스라엘의 비옥한 초장에서 자라는 양들 이백 마리당 한 마리씩이다. 이것들은 백성을 위해 드리는 속죄제의 곡식제물, 번제물, 화목제물로 사용될 것이다. 주 하나님의 포고다. 이 땅 모든 사람이 이스라엘 왕이 관장하는 이 특별 봉헌에 참여해야 한다. 거룩한 축제일과 매달 초하루와 안식일, 곧 이스라엘 백성이 지켜야 할 모든 축제일에 바칠 번제물과 곡식제물과 부어드리는 제물을 마련하는 일은 왕의 몫이다.
이스라엘 백성을 위한 속죄제에 바칠 속죄제물, 곡식제물, 번제물, 화목제물을 마련하는 일은 그의 책임이다. 이는 주 하나님의 메시지다. 첫째 달 첫째 날에는 흠없는 숫송아지 한 마리를 골라다가 성소를 정결하게 하여라. 제사장은 그 속죄제물의 피를 가져다가 성전의 문기둥과 제단의 선반 네 모서리와 안뜰 문 입구에 발라야 한다. 그달 칠 일에도 모르고 죄를 지은 자들을 위해 그와 같이 다시 한번 행하여라. 이렇게 성전을 위해 속죄하여라. 첫째 달 십사 일에 너희는 유월절을 지켜야 한다. 칠 일 동안 이어지는 이 축제 기간에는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먹어야 한다. 유월절 날에 왕은 자신과 온 나라 백성을 위해 송아지 한 마리를 속죄제물로 바쳐야 한다. 칠 일의 축제 기간 동안 그는 날마다 흠없는 숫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를 하나님께 번제물로 바치고 날마다 숫염소 한 마리도 바쳐야 한다. 왕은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를 바칠 때마다 이십 리터 상당의 곡식제물과 사 리터 상당의 기름도 함께 바쳐야 한다. 일곱째 달 십오 일과 칠 일간의 축제 기간에도 그는 날마다 속죄제물과 번제물과 곡식제물과 기름을 전과 동일하게 바쳐야 한다.